모토리 소유의 첫 미용실을 오픈하다. 저는 미용실 자리를 알아보다가 정자동에 있는 보증금 천만 원에 권리금 시설비 모두를 포함해서 삼백만 원만 내면 바로 인수할 수 있는 조건의 미용실을 발견하게 됩니다. 저는 다른 것들은 아무것도 생각하지 않았고 다른 분당의 미용실은 최소 수천에서 수억의 비용이 들어갔지만 이곳은 단돈 천삼백만 원으로 부자 동네인 정자동에 오픈할 수 있다는 기대감에 바로 계약을 하게 되었습니다. 제가 그동안 모아놓은 돈은 대략 천오백만 원 정도가 있었는데 그 중에서 천삼백만 원을 투자해서 바로 미용실을 인수받게 됩니다. 남은 이백만 원으로 무엇을 했느냐? 바로 인테리어 대신 도배라는 것을 하게 됩니다. 전문적인 사람을 불러서 벽지를 붙이게 되니까 제 첫 미용실이라서 그런지 몰라도 새 것처럼 보이고 예뻐 보였어요. 이렇게 저의 공식적인 첫 번째 미용실을 오픈하게 되었습니다. 그런데 이곳이 가격이 저렴한 이유가 있었습니다. 오픈한 지 한 달이 지나고 석 달이 지나고 육 개월, 일 년이 지나도 지나가다가 방문하는 노드 손님이 단 한 명도 없었어요. 신기한 게 건물 이 층엔 사람들 구경하는 것도 힘들었어요. 눈에 아주 가끔 보이는 사람들은 여기 건물에서 사업을 하는 사업주님들 외엔 손님은커녕 정말 개미 한 마리도 안 보이더라고요. 하지만 저는 걱정할 게 전혀 없었습니다. 노드 손님이 없었고 손님이 지나가는 손님들도 한 명도 없었어도 아무런 걱정을 할 필요가 없었어요. 저는 이미 대박인걸요? 이때도 저는 블로그를 계속 운영하고 있었어요. 계속해서 신규 방문자가 있었고 기존 단골들도 있었기 때문에 운영하는 게 어렵지가 않았어요. 인터넷 힘이란 게 실로 대단하더군요. 전국에서 손님들이 몰려오는데 주체가 안 되더라고요. 블로그 운영에 관한 이야기는 다음 콘텐츠에 공개되니까 지금 구독 안 되어 있는 분들 바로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. 어쨌든 십 평도 안 되는 작은 미용실에서 이 년 정도 운영을 하고 지금의 라본헤어 미용실 장소로 확장 이전을 하게 됩니다. 저의 일 호 미용실과 이 호 미용실은 같은 건물이었지만 좀 더 목이 좋은 자리로 이동하는 거였는데요. 일 호점은 구석에 처박혀 있었다면 현재 이 호점은 에스컬레이터 바로 앞에 위치해 있어서 비록 이 층이었지만 좀 더 쉽게 고객님들이 접근할 수 있었어요. 그리고 규모도 십 평에서 이십 평으로 두 배가 늘어났으니까 확장 이전이라고 할 수 있겠죠? 제가 일 편에서 박준이란 미용실에 처음 취업을 했다고 이야기했는데요. 그때 실장님으로 계시던 분이 현재 라본헤어 광교점과 강남점을 운영하고 있는 박상만 원장님이십니다. 박 원장님이 다니던 박준 미용실은 그만두게 되는 일이 생기게 되었어요. 바로 그곳의 원장님께서 영업난으로 폐업을 결정했기 때문인데요. 그때 마침 박 원장님께서 인터넷을 보다가 저를 보게 됩니다.
지금도 그렇지만 그때 당시에도 인터넷에 무언가를 검색만 해도 항상 일 위에 노출되고 있었기 때문에 박 원장께서도 그것을 보고 저를 쉽게 찾아올 수 있었죠. 이것이 저의 미용 인생의 세 번째 기회가 됩니다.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다가 제가 스카웃을 하게 돼요. 박 원장님께서도 저를 높게 평가해 주신 것이 있었는데 바로 홍보 마케팅 능력이죠. 적어도 손님이 없어서 걱정할 일은 없겠구나 라는 생각을 하셨대요. 제가 일하는 게 어설프고 그랬지만 어쨌든간 손님들이 미용실을 나갈 땐 모두 화기애애한 밝은 표정으로 나가는 모습을 보면서 미용이라는 게 기술이 전부가 아니구나 생각하셨다고 합니다. 저는 이때 당시에 무슨 자부심을 갖고 있었냐면 단 한 번도 제 미용 인생의 클레임이라는 것을 걸려본 적이 없었어요. 그 이유는 지금 생각해보면 머리를 잘해서가 아니라 손님 한 명의 모발을 어떻게든 손상시키지 않고 열심히 꼼꼼하게 작업을 하니까 손님들은 이미 거기서 감동을 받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조금을 실수하고 부족해도 너그럽게 웃어 넘겨주셨던 것 같습니다. 어쨌든 박 원장님과 함께 미용실을 운영하게 되면서 저는 디자이너 한 명을 더 채용하게 됩니다. 그때 그 여자 디자이너 선생님이 지금의 라본헤어 분당점의 대표 원장님이신 지원 원장님이십니다. 그렇게 저, 박 원장님, 지원 선생님 이렇게 세 명이서 새로운 장소, 즉 저의 이 호 미용실에서 일을 같이 시작하게 되었습니다. 저를 제외하곤 이 두 분이 머리를 정말 잘하시는 거예요. 그리고 손이 대박 빨랐어요. 얼마나 빠르냐면 한 분이 손님 네 명에서 여섯 명은 동시에 머리를 할 수 있었고 두 분 손발이 척척 맞아서 저는 단 한 번의 손님도 놓치지 않겠다는 일념으로 지금 예약이 꽉 차있든 말든 무조건 예약을 받았던 것 같아요. 그런데 신기한 게 또 두 분이서 어떻게든 손님들이 왔을 때 소화를 다 하시더라고요. 오전 아홉 시부터 저녁 자정까지 안 쉬고 일을 하는 경우도 많았는데 그 때문에 두 분은 저에게 항상 이 이야기를 합니다. 그때 당시만 해도 돈은 정말 많이 벌었지만 너무 무리해서 내가 지금도 어깨가 나가고 손목이 나갔다 이런 얘기들을 하고 계세요. 어쨌든간 그렇게 삼 년 정도를 운영하다가 박 원장님께서 결혼을 하시게 되면서 광교점과 강남점을 오픈하게 되시며 나가게 되었고 지금의 지원 원장님이 라본헤어 분당점을 이끌게 된 것입니다. 너무나 운영을 잘해주신 덕분에 현재 직원 여섯 명의 중형사업으로 거듭날 수 있었는데요. 물론 여기엔 저의 마케팅 힘이 숨어 있었습니다. 지금의 미용실도 예나 지금이나 노드 손님은 단 한 명도 없는 곳이에요. 노드 손님이 없다라기보다는 지나가는 손님 자체가 없다라는 표현이 더 맞을 것 같네요. 그럼 다음 이 시간엔 작은 소형 미용실이 대형 브랜드샵만큼 매출을 올리는 노하우, 미용실 창업을 할 때 실패하지 않는 방법, 모토리의 마케팅 이야기가 이어집니다. 많은 구독과 알림 그리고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